오, 이것은 우물이에요.
저건 뭐지? 우물이 뭐지?
옛날에는 물이 지금처럼 막 집집마다 나오는 게 아니어서 이렇게 지하수가 있는 우물에 사람들이 와서 물을 퍼다 쓰고 했어요. 빨래도 하고 물도 길어다 먹고.
뭐 할까요?
마시는 건 안 되고 빨래용으로 지금 쓸 수 있어요. 할머니 이걸로 깨끗하게 빨래도 가끔 하신답니다. 옛날에 이 동네 사람들 여기 와서 물 많이 펐었대요.
할머니 이렇게 해가지고 이끼가 많았구나. 반대쪽 해볼까요?
응.
신기한 마법의 줄기 마법의 줄기 엄청 많이 되게. 옛날에 엄마도 여기서 이렇게 물 퍼다가 간 거예요?
엄마는 이렇게 우물이 있는 집 처음 봤어요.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.
네. 여름에 여기 와가지고 물놀이 하면 되겠다.
오, 좋은 생각이에요. 우리 그러면 그때도 유튜브 이렇게 찍어서 올릴까요?
응.
알겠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인사하세요.
안녕. 나영 채널 안녕.